문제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싶었던 게 하나가 있었어서 관련된 문제가 두 문제가 있었었거든요. 그걸 이용해서 풀었는지 모르겠어요. 20번 문제랑 26번 문제가 동일한 유형이거든요. 20번 문제랑 26번 문제랑 아마 닮은비로 열심히 푸셨을 거예요. 맞죠? 네. 일단 20번부터 보죠. 20번 문제 하기 전에 뭐 하나 쓰죠. 뭐 필기노트에다가 메모해 놓으세요. 포물선의 성질. 잡다한 스킬들이 필요한 그런 여러 가지 성질들을 할 필요는 없어요. 할 필요는 없는데 수능에 나온 성질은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잖아. 그래서 그거는 짚고 넘어가려고 수업 시간에 말을 하지 않아서. 자, 하나 하죠. Y제곱은 4px. 포물선 하나 그렸고 초점이 여기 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초점의 좌표가 p, 0이라는 걸 알죠? 그렇죠? p, 0이라는 걸 알고 초점을 지나는 직선 하나 생각해요. 이렇게 이 정도로 생각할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여기를 A점이라고 하고 여기를 B점이라고 하고. 그러면 항상 초점이 보이면 준선을 그려놔야 되잖아. 초점거리랑 준선거리가 같을 거니까 준선을 하나 그려요. 어? 휘었다. 아이씨. 다시 이렇게 하나 그려요. 여기에 있는 좌표는 p, 0 했을 거야. x의 계수를 4로 나누면 되는 거니까. 너는 x는 마이너스 p였을 거니까 마이너스 p, 0 이렇게 써놓죠. 그럼 뭐 할 거냐면 이만큼의 거리를 a라 하자. 이만큼의 거리를 b라 하자. 이렇게. 혹시 정석 문제를 풀다가 깨달으신 분 혹시 안 계신가요? 뭐 증명할 거냐면 a분의 1이랑 b분의 1을 더한 것이 p분의 1임을 보이려고. 일단 구조만 보자. 가만히 있어 보게. a분의 1이랑 b분의 1이랑 더하면 p분의 1이야? 이렇게 생겼대요. 이거임을 보이러 갈 거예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자. 항상 그래요. 초점 사이의 거리는 준선 사이의 거리랑 일치하지 않니? 여기 수선 하나 때리죠? h1이라고 하고 여기 수선 하나 때려요. h2라 하고. 그러면 요만큼의 거리가 a라는 걸 알고 요만큼의 거리가 b라는 걸 알아요. 이렇게. 그러면 니네가 문제 풀었을 때 이런 식으로 아마 했었을걸? 얘를 조용히 내렸을 거예요. 이렇게. 여기를 A'라고 잡을까? 그러면 여기 하고요. 여기도 연결하자. 어차피 할 거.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이렇게.
천천히 해볼게. 요만큼의 길이를 표현하고 싶어요. 요만큼의 길이를 표현하고 싶은데 요만큼의 거리가 A였잖니. 파란색의 거리가 길이가 A였잖아. A에서 이만큼을 덜어내고 싶은 거거든. 이만큼의 길이는 2P죠? 2P, 2P, 2P잖아요. 그러니까 너의 길이는 A에다가 2P만큼 빼야 돼. 요만큼의 길이는. 괜찮아. 구해졌고. 그 다음에 요만큼의 길이 구하러 갑시다. 요만큼의 길이 구하러 갈게요. 그럼 너는 요만큼의 길이가 A였잖니? 보시다시피 위에 보면 여기 A잖아요? 요만큼의 길이 그대로 A죠? 보이세요? 근데 요만큼의 길이가 B였지? 그지? A에서 B 빼면 돼. 이렇게. 그러면 주목해서 봐야 될 삼각형이 하나 있어요. 요 삼각형. 수능에 나온 성질이니까 이건 하자고. 이렇게 요 삼각형이 있어요. 그러면 이럴걸? 이것 대 이거는 이것 대 이거 이렇게 되죠? 쓰러 갑니다. A 대 이것 대 요거 A 더하기 B는 이것 대 이거 A 빼기 2P 그 다음에 이거 A 빼기 B 이렇게 된대요. 목표는 저 빨간색 보이러 갈 거거든. 그러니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을 거잖니. 이거부터 할게. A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B 빼기 2P 그거에 A 빼기 2BP 이것 두 개 곱했어요. A 제곱에 AB가 된대. 여기를 일단 날리고 P 쪽으로 묶자. 일단 전개하자. AB 빼기 2AP 2BP 마이너스 AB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쪽 넘기고 저쪽 넘기고 2AB는 이쪽으로 넘어가면 2P로 묶었어요. 2P로 묶으면 A 더하기 B 이렇게 되죠. 2는 안녕 이렇게 갈 거고, 따라서 P는 A 더하기 B분의 AB 이렇게 돼요. 여기까지 됐죠? 왔다리 갔다리 한 거예요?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했어요? 따라서 P분의 1은 너분의 너잖아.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이렇게 돼요. 외우십시오. 외우십시오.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어요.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으면 두 점에서 만날 거 아니겠니? 두 점에서 만나게 되잖아. 이쪽을 이만큼의 길이를 A, 요만큼의 길이를 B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P분의 1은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그렇게 돼. 보시면 20번 문제가 그거죠. 수능 3점짜리 문제라고 돼 있지? 하러 갑니다.
수능에 나왔던 성질이기 때문에 얘는 꼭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알려드리는 거야. y제곱은 12x죠? 그 다음에 초점이 있었고, 초점이 아마 3,0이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직선을 이렇게 쭉 걷어요. 이렇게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고, 여기를 A라 하자. 그 다음에 여기를 B라 하자. 그 다음에 준선 L 그랬잖아. 준선이 여기 있겠지? 여기가 마이너스 3,0. 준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CD라고 했대요. 여기에서 일로 내렸대. 여기가 C래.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내렸대. D래. 이렇게. 여기 뭐 그만 가자고. 이렇게 갔죠? 그때 BD의 길이를 구해라. 요만큼이 뭔데? 이랬어요. 약간 됐죠? 그러면 시작을 뭐 이렇게 해도 돼. 요만큼의 길이를 A라고 잡고요. 요만큼의 길이를 B라고 잡아요. 이렇게. 그러면 초점거리, 준선거리가 같을 거니까 당연히 너도 A가 될 거고, 요만큼이 B가 될 거고, 이렇게. 이 문제는 뭐 구하라는 거야? B 구하라는 거죠? 됐어요? 나 알고 있는 상황이 지금 뭐냐면 이거를 알아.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이 뭐분의 뭐예요? 3분의 1. 이렇게 되잖아. 그래요. 일단 3ab를 곱해볼까? 그러면 B, 3b 더하기 3a, 얘는 ab. 이거를 하나 알았어요. 그래 놓고 이제 뭐 하러 갈래요? 응?
둘 다 몇인지 찾았어요.
얼마나 돼 있어요? 4. AC의 길이가 4라고 좋아졌으니까 여기가 4래요. 4잖아. 집어넣으면 나오죠? 3b, 12, 뭐야? 3b 더하기 10이죠? 얘는 4b인가요? 되겠죠? B는 얼마야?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애초에 이거를 이렇게 했을 거라고 적당히 해놓고 똑같이 닮은 비로 풀었을걸? 아마 그랬을 거예요. 푼 사람은. 납득됐어요? 여기까지? 그래요. 바로 보자. 네.
직선 구해서 했는데 직선 L을 구했어요.
어? 아, 네. 뭐 그래도 되고요. 뭐 다양한 방법이 있죠. 26번. 너 이런 관점으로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풀어보시죠. 그림 왼쪽 그릴 테니까.
자, 얘가요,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잖아요. 사각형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일단 이 조건을 보면 AF랑 BF가 3대 1이래요. 똑같이 풀었을까, 푼 사람은 아마 3K라고 놓고 K라고 놓고 여기도 3K가 될 거고 여기가 K가 될 거고 이랬을 거라고. 눈치가 뭐냐면 K 값만 구하면 일단 여기랑 여기는 해결되는 거잖아요. 그쵸? 뭐만 하면 되냐면 이거 높이만 구하면 되는 거거든? 상황 보여요? 그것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넓이가 이거라 그랬을 거니까. 근데 알고 있는 사실은 그래요. K가 양수라는 가정하에 3K분의 1이랑 K분의 1이랑 두 개를 더했죠? 그럼 얼마예요? 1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양쪽에 이제 3K를 곱해요. 그럼 1 더하기 3에다가 3K 이렇게 돼서 K 값이 3분의 4가 나와. 3분의 4가 나온다는 소리는 네가 4라는 소리고, 요만큼의 길이가. 그 다음에 요만큼의 길이가 3분의 4라는 걸 얻었어요. 이렇게 요만큼을. 저거는 4고 저거는 3분의 4고. 그 다음은 할만하지 뭐. 요만큼의 길이도 4라는 소리고요. 요만큼의 길이는 3분의 4라는 소리고. 이렇게. 뭐만 알면 되냐면 너만 알면 돼. 까지 됐어요? 저것만 알면 돼요. 저거를 알려면 이렇게 해야겠죠? A점의 Y좌표도 좀 필요한 것 같고 B점의 Y좌표도 좀 필요한 것 같고. 보이세요? 그래요. 그렇게 어떻게 하러 갈까? 방법이 여러 개야. 이렇게 있어요. 뭐 하러 갈래요? 요만큼의 길이는 1이었죠? 요만큼의 길이도 1이죠? 그러면 4에서 2를 딱 덜어냈어요. 그럼 요만큼의 길이는 2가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좌표도 나오겠는데?